허리디스크 있는 분들은 어떻게 앉는 게 좋을까요? 저는 작년 연말에 허리디스크가 터지는 바람에 이만저만 고생한 게 아니었거든요. 사실 통증도 통증이었는데 MRI 찍는 것 자체가 엄청 공포였어요. 거기다 치료 과정에서 요추 쪽에 신경주사를 맞는 것도 상상 이상으로 너무 아프더라고요. 의사 선생님이 엉덩이 높이를 5cm 정도 높여서 앉는 게 허리디스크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세교정 방석과 등쿠션을 주문해봤어요. 진짜 다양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제가 선택한 건 피새오 방석과 등쿠션 제품이었어요. 방석이랑 등쿠션을 손으로 눌러보면 쿠션감은 느껴지거든요. 근데 앉았을 땐 은근 딱딱함이 있어요. 사실 말랑말랑하다 보다는 탄력이 있다는 느낌에 가까워요.
아이고.
등쿠션은 백백형하고 밴드형이 두 가지로 판매되고 있었는데 저는 사실 둘 다 구입을 하긴 했거든요. 그래서 사무용 의자에서는 백백형이 설치가 좀 더 편하긴 했고요. 일반 의자는 밴드형이 좋긴 했는데 저희 집 의자 등받이가 낮아서 그런지 밴드형의 밴드를 고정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밴드형을 구입하실 때는 의자 등받이 길이는 감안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세교정 방석과 등쿠션을 같이 사용했더니 방석 엉덩이 쪽이 좀 더 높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인지 엉덩이 쪽이 높여지니까 자연스럽게 꼬리뼈도 올라가고 요추와 허리는 세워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방석 없이 앉을 때보다 확실히 허리 통증이 줄어들기는 했어요. 등받이에 등이 딱 밀착되어 있으니까 어깨도 조금 덜 말리긴 하더라고요. 앉아서 옆에 거울을 보면 바른 자세가 유지되고 있구나 이게 보여요. 허리 디스크 때문에 오래 앉아있는 게 힘들어져서 주문해 본 건데요. 무엇보다 제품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았고요. 가격 경쟁력도 괜찮았어요. 지금까지 한 보름 정도 사용해본 바로는 저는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. 허리 통증으로 장시간 앉아있는 게 힘드시다면 저처럼 피새오 자세교정 방석과 등쿠션 도움을 좀 받아보세요. 이건 어디까지나 내돈내산 리뷰였습니다. 오늘의 쇼핑 이슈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